독도가 대한민국 영토임을 천명하는 독도의 날이 돌아왔습니다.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독도의 날을 잘 모릅니다. 왜 그럴까요? 독도는 우산국이 신라에 병합된 후부터 우리나라 행정구역이었지만 일제강점기 이후 일본과 영유권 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 천구백오 년에 주인 없는 독도를 자기네 땅으로 편입했기 때문에 국제법상 자신들의 땅이라는 게 일본 측 주장입니다. 그러나 독도의 날인 시월 이십오일은 바로 천구백 년 고종이 칙령 제사십일 호로 제정해 독도를 울릉도 부속섬으로 포함한 날입니다. 여러 지방자치단체에서 독도 관련 행사를 열지만 국가기념일이 아니어서 국가 차원에서 기념하지는 않고 있습니다. 일본은 시마네 현이 이천오 년 정한 다케시마의 날이 있습니다. 차관급 관료가 십일 년째 참석하는 등 정부도 유심히 살피는 날입니다. 노무현 전 대통령은 일본의 역사 왜곡이 거듭되자 독도가 우리 땅임을 공개적으로 천명하기도 했습니다. 하지만 국회는 정쟁의 수단으로만 독도를 이용하고 있습니다. 이재명 민주당 대표가 독도의 날 국가기념일 지정 법안을 냈는데요. 사실 이 법안을 먼저 제출한 것은 문재인 정부 시절 국힘 김상훈, 김병욱 의원이었고 당시 정부는 난색을 표했습니다. 해외에서 생산된 동해, 독도 역사 분야에서 잘못된 정보는 이천이십 년 사백십일 건에서 이천이십이 년 오백구십이 건으로 증가세라고 합니다. 독도의 날 지정은 독도가 대한민국의 고유한 영토라는 사실을 알리고 독도 수호 의지를 고취할 수 있다는 점에서 필요성이 제기되고 있습니다. 여야가 같은 취지의 법안을 내놓은 상태인데 통과할 수 있을까요? 계류된 관련법의 가결 여부가 주목됩니다. 토마토픽이었습니다.